안녕하세요. 자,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골렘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골렘 지금 사백오십오 원, 자, 오백 원까지 지금 찍고 밑으로 지금 살짝 빠져주고 있는데 정말 심상치가 않다. 그죠? 제가 요 음봉, 음봉 떨어지고 밑으로 쭉 빠질 때, 자, 이 밑에서 난 도대체, 어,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 제가 평단가 적어도 중간값만 유지하셔라. 그럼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근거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단순히 말하는 게 내 말이 무조건 맞다, 나를 믿어라 라고 얘기하는 그런 유튜브상의 사기꾼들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여러분들께 항상 근거를 말씀드린다. 어떠한 근거? 기본적인 세력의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여기에 대해서 해석하지 못한다면 차트를 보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차트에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보시는 게, 그리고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게 뭐다? 이러한 고점과 저점, 그리고 이러한 지지저항을 잘 보셔야 되는 게 맞는데, 자, 플러스에서 정말 중요한 건 거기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즉 거래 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량들, 이런 물량들이 들어온 거래 대금이 빠져나가는 흔적이 없다는 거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큰 차트에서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서 작은 흐름, 일봉 차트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월봉 차트입니다. 자, 골렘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코인 같은 경우, 어, 코인마다 그 움직임의 흐름이 있어요. 흐름. 즉, 코인을 관장하는 세력의 주포의 끼라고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그죠? 한번 올랐다 하면 미친 듯이 올라준다. 자, 지금 천 원, 천 원대까지는 기본으로 슬슬슬슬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고요. 처음 상장한 다음부터 이천 원까지도 올라갔던 굉장히 끼가 좋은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 지금 바닥권 이백오십 원대 삼백 원 라인대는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제가 굉장히, 제가 큰 틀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죠? 역시나 잘 넘어주고 지금 사백오십 원, 오백 원까지도 터치를 해주고 있다. 자, 여러분 항상 백 퍼센트 의미를 좀 잘 두시면 좋은데, 벌써 오백 원, 오백 원까지 잘 돌파해줬기 때문에 천 원까지 더블 되는 거 정말 앞으로 일도 아니다라는 거죠. 어떻게? 추세만 잘 받는다면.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어떻습니까? 추세가 너무 좋다. 그죠? 벌써 칠천만 원까지 왔어요. 제가 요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사천만 원대부터 오천만 원대부터 눌릴 때마다 잡아라, 기회다라고 말씀 다 드렸습니다. 제 영상 하나도 안 지우고 있으니까 다른 영상들, 다른 코인들 분석할 때 말씀드려 놓은 것들 전부 다 참고해 보셔요. 한번 전부 다. 제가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전 다른 유튜버들처럼 자, 올라갈 때 올라간다 하고 자, 떨어지고 나서는 입 싹 닫는 그런 사람 아니고 떨어질 때 모아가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대세적인 흐름, 대세적인 흐름 자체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반감기라든가 기본적으로 미 대선 일정이 변경된다든가, 자, 그런 큰 흐름들, 그리고 에이아이가 관련된 이런 기술들이 퇴보한다든가 이러한 것들이 발견된다면요, 여러분들께 오히려 조금 조심하셔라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자, 기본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든 시황들이 다 맞아떨어지고 있는데 떨어질 때 팔라란 말은 절대 못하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런 큰 흐름상 본다고 하면 우리가 조금씩 모아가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고, 자, 골렘코인 마찬가지입니다. 월봉상 지금 너무나 좋은 지점 잘 통과해줬고 오백 원 round figure까지 터치를 해줬어요. 터치해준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자, 매물대를 소화해준다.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겠다라는 거고, 자, 추가적인 이러한 매물대 상승, 매물대 소화 조금 더 필요해 보이지만 그래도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자, 이러한 지지점, 이러한 지지점들 잘 받아주고 있는데, 자, 보다 구체적인 설명 앞서서 안내 말씀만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골렘코인 지금 고가권 이러한 고점 잘 맞아 떨어지고 밑으로 쭉 빠져주고 있지만 지금 열심히 그 중간가 라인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을까? 거래 대금이죠. 자, 거래 대금 자체가 앞에 있는 거래 대금을 전부 싹 다 잡아먹었다 아닙니까? 그럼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전부 다 탈출시켜줬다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죠. 왜? 왜 탈출시켜주냐 이겁니다. 세력이 개인들 좋은 짓 한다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즉 여기서 이런 물량대를 모두 잡아먹는 것 자체가 위로 더 올리겠다라는 거고, 이러한 고점 맞고 쭉 빠지는 거 기본적으로 쌍봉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저, 이러한 고점에서 적당히 정리하면서 추가적인 눌림이 있을 때 잡아나가면서 슈팅 줄 때 다시 한번 들어가는 그러한 시나리오 세워볼 수도 있겠고요. 이러한 꼭지점에서 이런 매물대 가운데에 매집봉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추격 매수 따라 붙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돌파하면서 타이밍 드린 점이 어디다? 바로 요 보라색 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지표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옆에 다 말씀드리고 있죠. 우측에 브이아이피 설정 지표 굉장히 간단하지만, 자, 이 구간 통과했다만 하면 어마어마하게 오른다. 추가적으로 거래대금 붙는다면 더욱더 폭발 상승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비단 골렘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구간 돌파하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 그죠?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스택스도 마찬가지. 자, 이러한 구간 돌파하자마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 그죠? 심지어 지지만 받아준다면 더욱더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이러한 이러한 지표 설정 굉장히 쉽거든요. 어, 쉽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전부 다 드리고 제 경험치상, 제 통계상 굉장히 의미 있는 지표니까, 자, 우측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어, 저랑 보라색 지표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더욱더 추격 매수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추격 매수 된다라고 말씀드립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저는 무조건 이렇게 거래대금 터트려주고 진짜 올라갈 놈이라면 지지 받아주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타이밍들을 오히려 잘 잡아보신다면 추가적인 반등 상승 더욱더 크게 먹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그런 골렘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삼십 퍼센트 라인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단기 목표가, 장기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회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